안녕하세요, 라이더픽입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지났고요. 오늘은 저희 학교가 드디어 이 학기를 마무리하고 방학을 맞이했습니다. 네, 겨울방학이에요. 그래서 이번 학기 마지막 퇴근을 하는 길입니다. 예, 종무식까지 다 해서 좀 홀가분하네요. 진짜 정신없이 보냈던 이번 학기였고 넋이라도 있고 없고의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결국 끝은 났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학기 마지막 퇴근을 하면서 지금 가고 있는 곳은 가정 방문입니다. 최근에 A형 독감 때문에 학생들이 무려 네 명이나 격리 수용됐어요. <laughs> 격리 수용? 어, 격리 조치됐어요. 그래서 그 학생 중에 한 명 집에 가는 길이고요. 네, 부모 면담이 있어서 여기까지 해결을 해야 저의 이번 학기 업무가 마무리가 되겠네요. 학생들도 그렇겠지만 교사들도 한 학기를 다 마무리하고 나면은 참 이상한 기분이 듭니다. 이번 학기에는 확실히 일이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할 수 있는 인원은 좀 줄었는데 해야 될 업무량은 똑같아서 더 힘들었고, 그리고 제가 그동안하고는 다르게 이제 누군가들을 책임져야 되는 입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더 만만치가 않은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뭐 어쨌거나 결과적으로는 다 잘 마무리했으니 예, 된 거죠? 음, 교사들은 방학 때 뭘 할까요? 예, 물론 교사들은 방학이 따로 없습니다. 그냥 학생들이 안 오면 방학인 거죠. 예, 그래서 한 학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학년도를 마무리를 하고 이제 정리해야 될 서류들이 산더미처럼 많아요. 학기 중에는 거의 마무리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좀 쟁여놨다가 이렇게 아이들이 다 방학에 들어가게 되면 교사들은 그제서야 이제 밀렸던 행정 업무들을 하게 됩니다. 네버엔딩 업무. 이제 학기를 다 마무리하는 상황에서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생각을 하면 어, 여행 가고 싶습니다. 어, 바이크로 여행 가고 싶어요. 많이 춥지만 그래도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자, 가정 방문. 아이, 정말. 일단 가정 방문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이거부터 잘 마치고 집에 가면서 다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가정 방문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학년도 이 학기 모든 공식적인 업무는 종료가 되었고요. 아, 이제 집에 가서 이번 주말을 편하게 쉬면 되겠습니다. 진짜 얼마만에 주말을 편하게 쉬는 건지. 허허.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어, 이제 방학이 돼서 뭘 하고 싶은가 한 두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봤는데, 두 번째로는 하루 종일 카페에서 책이랑 만화랑 영화랑 이렇게 보고 싶어요. 진짜 시간에 쫓기지 않고 마음껏 그런 하루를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집에서도 할 수는 있는데 집에서 하는 거랑은 좀 맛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아무래도 그렇게 하루 정도 있고 싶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 뭔가 되게 맛있는 게 먹고 싶은데, 음, 음. 제가 딱히 뭐가 막 맛있는 거에 대해서 감이 잘 없어가지고. 아, 귀여워. 귀여운 바이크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있네요. 아, 앞에 건 뭐냐? 울프 같은데? 울프 아닌가? 뭐 이래저래 하고 싶은 것들도 많고 해야 될 것들도 많은 시기입니다. 연말이기도 하고 또 바로 다음 주면 이제 연시이기도 하죠. 음, 뭐 아무튼 올해 참 어려운 상황들도 많았고 난관들도 꽤 있었는데 비교적 현명하게 대처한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뭐 여러 어려운 순간들이 저 혼자만의 힘으로 잘 해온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게 신기한 게 항상 위기의 순간이 되면은 누군가는 항상 힘을 주고 또 누군가는 도움을 줬었어요. 인복이죠. 네, 저, 저는 진짜 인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음, 다행히도 사람을 밀쳐내는 타입의 운이 아니라, 예, 사람들이 주변에 계속 좋은 분들이 와주세요. 그리고 다행히도 그분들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서 네, 올 한 해도 무사히 버텨냈어요. 네, 원래는 연말이고 해서 이제 라이더픽 어워드 이런 거 한 다섯 가지, 네, 조회수 가장 높은 거 다섯 개, 조회수 똥인 거 다섯 개 이렇게 좀 구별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이고 고민이네. 근데 이렇게 바쁘고 컨텐츠 못 만드는 시기들이 오니까 오히려 아, 어떤 것도 시도해볼까라는 그런 것들이 계속 떠오르고 있어서 예, 저는 좋습니다. 음, 항상 달리기만 해서는 예, 오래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지요. 자, 그러면 라이더픽 이천십구 년 이 학기의 마지막 퇴근을 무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갑니다. 뿅!